라, 로아테, 사테나 하리마. 라, 로아테, 사테나 하리마.
그 빛은 홍염과 청수, 대지의 기원이 조화를 이루어 발산했는데
그 빛은 홍염과 청수, 대지의 기원이 조화를 이루어 발산했는데 인간들의 탐욕으로 힘을 잃어 결국
여긴 나 같은 남자가 있을 곳이 아니야. 너희들 생각도 그렇지 않아?
여긴 나 같은 남자가 있을 곳이 아니야. 너희들 생각도 그렇지 않아? 그치? 응?
아하, 패역자에겐 무리일 수도 있겠군요. 못 들어나? 저자를
아하, 패역자에게 무리일 수도 있겠군요. 못 들어라! 저자를 결박하라!
도순경, 자네 말은 틀렸어. 내가 패역자라니.
도순경, 자네 말은 틀렸어. 내가 패역자라니. 이 나라는 내가 가질 것이다. 물론 칼페온도 마찬가지지.
어디쯤이지?
도, 동굴, 임프 동굴이에요.
수색대는?
대기 중입니다.
어디쯤이지?
아, 아, 도, 도, 동굴, 임, 임프 동굴이에요.
수색대는?
대기 중입니다.
역시 북동쪽인가?
물론이죠. 그 흔적을 조사해보겠어요.
마르타님, 마르타님. 발, 발굴장의 괴, 괴물이 어.
물론이죠. 그 흔적을 조사해보겠어요.
마르타님, 마르타님! 아, 발굴장에 괴, 괴물이! 어, 어, 아, 아!